안녕하세요. 쓰리랑여사의땅따먹기 삼랑.
이랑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올 겨울은 참 추웠는데 그죠? 벌써 이제 봄이 와서 목련은 만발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떨어지기까지 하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네, 벚꽃이 또 기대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아쉽긴 한데. 어, 오늘은 바닷가 인근에 있는 주택 경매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사건 번호 이공이이 타경 이공사구공 번입니다.
네,
어, 물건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어, 경남 거제시 둔덕면에 있는 주택이고요.
네,
토지 면적이 한 육십 평 정도 되고 건물이 열한 평 정도 앉아 있습니다.
네, 네.
최초 감정가가 구천육십오만 사백 원이고 일 회 일 입찰이 됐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회차가 지금 사월 십일 날 입찰 예정인데 칠천이백오십이만 원에 입찰 예정입니다.
네, 음. 촌집으로 지금 아주 예쁘다, 그죠?
어, 이쁘죠?
어, 빨간 지붕에 또.
어, 크게 수리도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집인데.
네, 어느 정도 리모델링 좀 돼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네, 된 것 같죠? 위치 한번 볼까요?
네.
와, 지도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바다 바로 앞이네요.
네, 이랑님 좋아하는 바닷가.
아,
<laughs>
네, 너무 보고 싶습니다.
네.
요즘은 대리 만족으로 로드뷰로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우리 바빠가지고, 그죠?
네.
어, 현재 물건의 위치는 여기고, 이제 뒤쪽으로 초등학교가 하나 있고, 왼쪽 편으로 선착장, 앞쪽으로 소록도가 있더라고요.
음, 위치 좋네요. 네.
소록도 가보셨어요?
네. 아니요, 못 가봤어요.
이게 그림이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 요 물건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음, 그죠. 딱 폭 쌓였는 게 되게 안정적이다.
예, 물건 사진이고요.
네.
그 지붕을 최근에 뭐 개, 개조를 하셨는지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 보이네요.
예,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있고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일단 교통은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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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기부 한번 보시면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일 날 둔덕농협에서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 이후는 뭐 가압류랑 경제경, 아, 강제경매밖에 없어가지고 소멸되지 않은 권리는 일단 없어 보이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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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오 년인데 임차인이 지금 보증금은 얼마인지 알 수 없지만 일단 후순위거든요.
음, 네.
이십일 년 칠월 이일이라서.
이십일 년.
그래서 소멸될 거라서 네네네.
그러면 소면, 네. 인수할 건 없는 것으로 네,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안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실거래 현황을 한번 봤더니 토지는 뭐 칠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주택은 이 앞쪽 바닷가 앞이라고 또 또 비싸더라고요.
음, 가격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평당 오백육십이고, 그러니까 우리 물건 있는 근처에는 그냥 뭐 백사십오에서 백삼십 정도의 거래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지금 우리 물건은 지금 이 회차에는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되던데, 그죠?
네,
가격은 지금 아주 좋은 가격으로 지금 볼 수 있겠습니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토지 이용계획을 한번 봤더니 토지가만 이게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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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억지구네요.
예, 그래서 건폐율도 괜찮은 물건인데다가 이 토지 가격만 계산해봐도 이게 지금 한 칠천만 원, 칠천삼백만 원 정도 감정가가 잡혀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토지가만 최저가가 토지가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땅값만 주고 이제 사는 그런 상황이죠.
음, 그렇죠.
지금 들어간다면.
요번 기회에는 뭐 이제 입찰이 될 것 같은 걸로 보여지네요.
음, 좀 더 유찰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죠?
대출금리 때문에.
음, 음, 지면 분석을 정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우리, 우리한테 의뢰하시면 음, 해드리는 걸로 네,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거든요.
네.
어, 바닷가 인근 물건 많이들 찾으시는데 우리 또 이렇게 한번 보시고 또 다른 물건도 여러 가지 물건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한테 의뢰하시면 적극적으로 찾아드리고 적정가도 찾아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어, 어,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